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4일 금요일 8시 달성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달성군은 지역 환경 개선을 위한 빈집 정비 및 농촌 주택 개량 사업을 시행합니다. 달성군은 다음 달 7일까지 2025년도 빈집 정비 사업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사업은 농촌 빈집 정비 지원 사업과 달성군 빈집 정비 사업 등 두 가지로 사람이 1년 이상 살지 않거나 방치된 주택이 대상입니다. 농촌 빈집 정비 지원 사업은 소유자가 빈집 건물 전체를 철거할 시 최대 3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예산은 총 9천만 원입니다. 달성군 빈집 정비 사업은 토지를 3년간 주차장이나 텃밭 등 공공용지로 활용하는 것에 동의할 경우 군에서 가구당 최대 3천만 원을 투입해 빈집을 직접 철거하고 공공용지를 조성합니다. 달성군은 이를 통해 6곳의 공공용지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주민은 해당 읍면 행정복지센터 또는 군청 7층 건축과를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농촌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귀농, 귀촌을 유도하기 위한 2025년 농촌 주택 개량 사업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이를 통해 노후 불량주택을 개량하려는 주민, 무주택자, 달성군으로 이주하려는 시민 등에게 신축 비용을 최대 2억 5천만 원까지, 증축과 대수선 비용을 최대 1억 5천만 원까지 연 2% 저금리로 융자 지원합니다. 특히 40세 미만 청년은 1.5% 고정금리 대출도 가능합니다. 사업 대상자는 취득세를 최대 280만 원까지 감면하며 연말 정산소득 공제 등 혜택도 제공합니다. 사업 대상은 연면적 150제곱미터 이하의 단독주택 7곳입니다. 신청을 원하는 주민은 이달 28일까지 건축 예정지의 읍면 행정복지센터나 군청 건축과를 방문하면 됩니다. 달성군은 주민들의 친환경 생활 실천을 위해 올해 연말까지 유용 미생물 EM 발효액을 무료로 보급합니다. EM은 사람과 환경에 유익한 미생물을 모아 배양한 미생물체로 악취 제거나 청소, 화초 키우기 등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질 개선 효과 역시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EM 발효액이 필요한 군민은 매주 화요일 빈 생수통 등 용기를 지참해 가까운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됩니다. 공급 분량은 매주 센터별 500리터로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2025년 을사년 정월 대보름을 맞아 열린 정월 대보름 달맞이 문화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달 12일 개최한 이번 행사에서는 국민의 안녕과 지역 발전을 염원하는 기원제, 소원지 쓰기, 민속놀이 체험, 초청 가수 축하 공연 등 다채로운 즐길거리가 마련됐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주민들은 전통 세시풍속을 즐기며 올 한 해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했습니다. 또 일몰 후에는 달집 태우기와 풍물단 공연으로 활기찬 분위기를 선사했습니다. 달성군은 안전한 행사 진행을 위해 달성소방서, 달성경찰서, 의용소방대 등과 유기적인 지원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달성군립도서관은 이달 21일부터 오는 11월까지 2025년 달성인문대학 명사 초청 특강을 개최합니다. 이번 특강은 전 세대 주민의 관심사를 반영해 학교 생활과 심리, 문학, 역사 등 다양한 주제로 구성했습니다. 강의는 현직 교사 겸 초등교육 전문가인 김선호 작가, 서울대학교 김헌 교수와 강성용 교수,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의 저자 강용수 철학박사, TV 프로그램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출연자 박소영 소아청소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등이 진행합니다. 행사는 모두 현장 강의로 강좌별 50명까지 선착순으로 접수합니다. 참여를 원하는 주민은 각 특강 날짜 2주 전부터 달성 군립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다음은 단신 뉴스입니다. 달성군의회 의원 연구단체 거버넌스와 정책성장 의정연구회는 지난달 정책지원 전문인력 활용과 지방의회 의정활동 강화 방안 연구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연구회는 지난해 10월 발족해 효율적이고 전문적인 의정활동 방안을 공유했습니다. 최종 보고회에는 박영동 대표의원, 김보경 부의장, 양은숙 의원 및 연구 용역을 맡은 연구진 등이 참석했습니다. 박영동 대표의원은 최종 보고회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를 반영해 앞서 나가는 달성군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2월 14일 달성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